가수 정동원이 신곡 고리 발매를 기념하여 색다른 게임 콘텐츠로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다. 지난 이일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된 고양이 마리오 게임 플레이 영상은 그의 유쾌한 매력을 한껏 드러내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정동원의 재치 넘치는 모습과 신곡의 감동적인 분위기가 어우러지며 팬들에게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다. 정동원은 이번 신곡 고리의 홍보를 위해 단순한 음악 방송이나 인터뷰를 넘어 참신한 방식으로 팬들에게 다가섰다. 앞서 공개된 첫 번째 콘텐츠 데시벨 게임에서는 작은 목소리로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며 웃음을 자아냈다. 컵라면 먹기, 블록 쌓기, 팝핑 캔디 먹기 등 총 십 단계로 구성된 게임에서 그는 소리를 지르지 않기 위해 고군분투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재미를 선사했다. 특히 게임 도중 소리를 내서 벌칙을 받는 모습은 팬들에게 폭소를 안겼다. 머리띠와 두건 같은 귀여운 소품들을 착용한 모습은 단순한 벌칙을 넘어 그의 유머 감각과 사랑스러운 매력을 돋보이게 했다. 이렇듯 정동원은 게임과 음악을 연결하는 독특한 콘텐츠로 자신의 신곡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했다. 두 번째 콘텐츠인 고양이 마리오 플레이는 신곡 고리의 테마와 완벽히 맞아떨어졌다. 게임 자체가 실패 시 처음으로 돌아가야 하는 순환 구조를 가지고 있어 고리의 제목과도 유사한 메시지를 담아냈다. 정동원은 특유의 끈기와 열정으로 여러 번의 도전 끝에 일 탄을 클리어하며 안 되면 될 때까지 하면 된다 는 명언을 남겼다. 이후 즉석에서 신곡 고리를 라이브로 선보이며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이날 정동원은 단순히 혼자 게임을 즐기는 것을 넘어 스태프들과 함께 카트라이더 즉석 대결까지 펼쳤다. 그의 쾌활한 에너지는 게임 콘텐츠에만 그치지 않고 스튜디오 전반에 퍼져 팬들과의 교감을 더욱 깊게 만들었다. 지난 십일일 발매된 신곡 고리는 정동원 특유의 애절한 목소리가 돋보이는 마이너 발라드 곡이다. 사랑과 이별, 아픔과 그리움이라는 복잡한 감정을 연결고리처럼 엮어낸 이 곡은 리스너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는 사랑의 양면성을 더욱 감각적으로 표현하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정동원은 이번 곡을 통해 한층 성숙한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었다. 단순한 노래 그 이상의 메시지를 담아낸 고리는 팬들에게 음악적으로도 감성적으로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정동원은 이번 신곡 활동에 앞서 부캐릭터 제이디일로 변신하며 케이팝 아이돌로서의 가능성도 입증했다. 일본어 싱글 에러 사백오, 에러 사백오 발매를 통해 일본 시장에서 성공적인 활동을 마무리했으며 리메이크 디지털 싱글 책임져를 통해 중독성 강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글로벌 팬층을 넓혀가고 있다. 또한 이엔에이 예능 프로그램 시골에 간 도시 제트를 비롯한 다양한 방송에서 활약하며 음악, 예능, 퍼포먼스까지 섭렵하는 다재다능한 모습으로 주목받고 있다. 이번 신곡 활동과 함께 정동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육각형 아티스트로 자리 잡으며 대중에게 다가가고 있다.
정동원이 신곡 고리를 발매하며 선보인 게임 콘텐츠는 단순한 팬 서비스 이상으로 음악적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한 창의적인 시도로 평가받고 있다. 특히 게임과 신곡의 내러티브를 연결해 감정의 순환과 도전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독특한 기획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이번 콘텐츠 제작 과정의 비하인드 스토리는 그가 얼마나 디테일과 메시지 전달에 진심인 아티스트인지 보여주는 좋은 사례다. 고양이 마리오와 데시벨 게임 두 가지 콘텐츠를 기획하며 정동원과 그의 팀은 단순히 재미를 추구하는 데 그치지 않았다. 콘텐츠 기획 초기 단계에서부터 고리가 담고 있는 메시지와 연결되는 경험을 팬들에게 제공하고자 했다. 정동원은 직접 아이디어 회의에 참여해 팬들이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감정적으로 몰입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싶다는 의견을 밝혔다. 이를 위해 그는 게임의 구조와 스토리가 신곡의 테마와 어우러지도록 세심하게 신경 썼다. 예를 들어 고양이 마리오는 실패할 때마다 처음으로 돌아가는 반복 구조를 통해 고리가 지닌 순환과 복잡한 관계를 직관적으로 상기시키는 역할을 했다. 또한 데시벨 게임은 소리를 억제해야 하는 규칙을 통해 긴장감을 유지하면서도 소소한 웃음을 더했다. 이는 신곡이 전달하고자 하는 슬픔과 희망이 엇갈리는 감정을 청각적으로 은유한 연출이었다. 정동원은 게임 콘텐츠를 통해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전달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성공적인 도전이라고 말했다. 정동원의 이미지 변신은 단순한 스타일의 변화가 아니라 그의 음악적 성장과 자기 발견의 과정이었다. 초창기 케이팝 아이돌로 활동하며 대중들에게 밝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그는 제이디원이라는 부캐릭터로 파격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주목받았다. 하지만 그는 아이돌 이미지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이어갔다. 신곡 고리는 그의 변화무쌍한 음악 세계의 정점으로 평가된다. 발라드 장르로 전향하면서도 아이돌 시절의 팬층을 잃지 않고 오히려 새로운 청취자층을 끌어들인 정동원의 행보는 남다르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아이돌 음악이 나의 첫걸음이었다면 발라드는 내가 진정으로 표현하고 싶은 감정의 깊이를 담는 장르라고 밝혔다. 유튜브 콘텐츠 조회수. 신곡 고리 발매 후 공개된 게임 콘텐츠는 단 삼 일 만에 조회수 백만 회를 돌파하며 그의 콘텐츠 파워를 입증했다. 팬들은 댓글을 통해 노래와 게임의 조합이 이렇게나 감동적일 줄 몰랐다는 반응을 보였다. 스트리밍 성적. 고리는 발매 직후 주요 음원 차트에서 상위권에 랭크되었으며 발매 일주일 만에 누적 스트리밍 수 오백만 회를 기록했다. 글로벌 팬덤의 확장. 일본 활동을 성공적으로 마친 제이디원 시절의 팬덤은 여전히 그의 새로운 음악적 여정을 지지하고 있다. 특히 일본 내 음원 스트리밍 증가율은 발매 후 칠십이 퍼센트 상승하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그의 음악이 호응을 얻고 있음을 보여줬다.
정동원이 말하는 이미지 변신의 비결. 정동원은 이미지 변신의 과정에서 팬들과의 소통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했다. 그는 음악도 이미지도 결국 나를 사랑해주는 팬들이 있어야 의미가 있다 며 변화를 시도하면서도 팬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려고 노력했다 고 말했다. 실제로 그는 다양한 온라인 팬미팅과 댓글 소통을 통해 팬들의 의견을 적극 수렴해왔다. 특히 발라드로 전향하면서 새로운 도전에 대한 부담감이 있었다는 그는 이러한 불안감을 게임 콘텐츠 제작 과정에서 해소했다고 털어놓았다. 그는 게임을 하며 실패와 반복을 통해 배우는 과정이 새로운 음악 장르에 도전하는 나의 심정을 그대로 반영한 것 같다 며 웃었다. 정동원의 성공은 그와 팬들이 함께 써내려가는 이야기다. 팬들은 그의 음악과 콘텐츠를 단순히 소비하는 데 그치지 않고 적극적인 피드백과 참여로 그의 성장을 지지하고 있다. 특히 이번 게임 콘텐츠는 팬들에게 단순한 볼거리 이상의 의미를 부여했다. 팬들은 댓글을 통해 게임에서의 도전과 실패는 우리 삶과도 닮았다. 정동원의 음악과 콘텐츠가 위로가 된다 는 메시지를 남겼다. 정동원은 이번 신곡 활동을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정체성을 확고히 하며 아이돌부터 발라드 가수까지 아우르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자리잡았다. 그는 앞으로도 다양한 콘텐츠와 음악을 통해 팬들과의 연결고리를 강화할 계획이다. 음악은 끝없는 순환이고 팬들과의 관계도 그렇다. 서로의 이야기를 듣고 또 나누는 과정에서 새로운 영감을 얻는다 는 그의 말처럼 정동원의 여정은 이제 막 새로운 장을 열었다. 팬들과 함께 도전하고 성장하며 정동원이 만들어갈 다음 이야기는 무엇일까? 그의 음악과 콘텐츠를 통해 우리는 또 한 번 감동의 연결고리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정동원의 게임 콘텐츠와 음악이 보여준 도전과 감정의 순환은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었습니다. 실패와 반복 속에서 자신만의 목소리를 찾아가고 그 과정을 팬들과 나누는 모습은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깊은 울림을 전달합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도전 속에서 나만의 고리를 찾으셨나요? 정동원의 이야기를 보며 여러분에게도 떠오르는 기억이나 감정이 있었다면 지금 이 순간 함께 나누어 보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이야기를 공유해주세요. 서로의 경험 속에서 또 다른 연결고리가 만들어질지 모릅니다. 이번 콘텐츠를 통해 정동원의 도전과 성장을 함께 해주신 모든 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에서 전해지는 따뜻한 에너지와 열정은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앞으로 더 많은 이야기와 음악, 그리고 콘텐츠로 이어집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정동원의 세계, 앞으로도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립니다. 언제나 곁에서 응원해주시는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